자기야, 나왔어. 응? 어딨지? 승아야, 좋아하는 와인도 사왔어. 자기야, 여기 있어? 어? 자기야, 이게 다 뭐야? 크리스마스 이벤트라고? 장미꽃에 리본에. 자기 고생 많이 했겠는데? 일부러 내보내고 준비하느라 힘들었다고? 그래도 힘들게 준비한 보람이 있겠는걸? 나 지금 벌써 설레. 자기가 입고 있는 그 셔츠 빨리 풀어버리고 싶은데 그래도 될까? 아직 안 된다고? 왜? 나한테 주는 선물 아니야? 선물이 이게 다 끝이 아니야? 자기야, 나 벌써 애타. 빨리. 뭘 보여주려고? 우선 침대에 앉아보라고? 알았어. 서는 게 당연하잖아. 너가 내 셔츠만 입고 있는데. 맘에 드냐고? 당연하지. 자기 머리랑 셔츠랑 젖어있는 게 섹시해. 난 자기는 귀여운 줄만 알고 있었는데 야한 사람이었네. 근데 자기야, 왜 내 위로 올라올까? 아, 목 잘 느끼는 거 알면서. 자기야, 나도 만져도 돼? 된다고 할 때까지 만지지 말라고? 그럼 나 옷만 벗을게. 잠깐만 일어나봐. 자기가 벗겨준다고? 진짜? 근데 벗겨준다면서 왜 자꾸 만져? 만지고 싶으면 우선 와인 좀 열어달라고? 와인은 왜? 알았어. 여기 열었어. 잔 들면 따라주겠다고? 와인 마시기 전에 안주 필요하지 않냐고? 안주 있으면 좋긴 한데 따로 안 사왔는데 자기가 필요 없다면서. 이 안에 생크림 있으니까 원하는 만큼 발라서 먹으라고? 자기 진짜 이리 와. 안 달라게 한 만큼 먹어줄 테니까. 근데 그 전에 체리 같은 입술부터.